안녕하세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 이충훈입니다. 오늘은 송정지구의 단독주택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독주택지가 뭐냐면 이와 같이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는 집인데요. 우리 단독주택은 그렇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파트가 획일적으로, 아파트는 다 뭐 획일적이잖아요. 똑같이 획일적이고, 또 어떻게 땅의 지력도 통상 뭐 2층, 2층, 3층, 2, 3층까지밖에 못 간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단독 주택지를 지어서 또 나만의 또 생활 공간을 만들고 싶은 우리 사람들의 욕망, 또 욕심, 욕망이랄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이와 같이 단독 주택을 지어서 이게 다 송정지구에 있는 단독주택, 또 다른 걸 한번 볼까요? 이렇게 또 이 공항이 보이고 바로 단독주택이 하나 둘 들어서고 있는데, 나만의 또 생활 공간을 만들 수 있잖아요. 뭐 창은 이렇게 낸다든지, 또 마당을 어떻게 한다든지, 또 침실을 어떻게 놓는다든지, 아파트는 다 획일적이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단독주택은 남들이 나만의 그 어떤 침실, 나만의 주방, 나만의 서재를 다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땅을 또 이렇게 지력도 받을 수 있고, 우리 사람은 이 송정도시 내에서의 이 어떤 전원생활 주택지를, 전원주택을 갖고 싶은 욕망을 가져보면 어떻겠냐라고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단독주택을 짓고 싶은, 전원주택을 이와 같이 짓고 싶은 분, 제가 지금으로부터 울산 송정 북구에 있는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에서 단독 택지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같이 좀 멀리서 잡아보면 이렇게 단독 택지가 보이죠. 그렇죠? 단독 택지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거 단독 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들어서고 있는데, 소개자 이런 것이 다 단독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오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단독 택지에 대해서 좀 더 길게 좀 다른 부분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경을 보면, 자세히 보면 전봇대는 없고 가로등만 있습니다. 이렇게 계획된 도시고 환상지인 도시입니다.
단독주택지에 대해서 지금 얼마 안 남은 거에 대해서 특별히 좋은 조건으로 책임있게 중개를 해드리려고 좀 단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울산 북구 송정지구가 어딘지 지도상으로 한번 볼까요?
현재 울산 북구 송정지구는 바로 이렇게 울산공항역이 있고요. 공항이 있고 좀 더 내려가면 울산 태화강역, 울산시청이 바로 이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울산 이 공항, 울산 송정지구가 얼마나 그 교통이 필요한지 앞에는 바로 비행기가 있고, 지금 여기가 동해남부선, 여기가 바로 울산 송정역에 지금 건설 중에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송정역에서 기차를 타고 부산 부전역까지 나중에 이제 전철이 내년도에 2021년 3월달에 개통되는데, 여기서 기차를 타고 부산 부전역까지 40분만 가고요. 또 여기서 기차를 타고 신경주역까지 가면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신경주역까지 가면 바로 또 KTX 타고 가니까 교통이 편리하고, 또 이 자동차 밸리도로서 끝까지 가면 또 현대자동차 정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리 가면 또 경주로 또 신속하게 갈 수 있고, 또 이 축소를 지도를 축소해 보면 여기 송정지역에서 이 외곽도로 타면 이것이 2회로 도로인데 바로 부산까지 논스톱으로 지금 여기서 공사 여기서 중단되고 있는데 곧 개통됩니다. 개통되면 바로 7번 도로로 해가지고 부산까지 이리로 연결되는데요. 부산까지 곧 40분 만에 더 승용차로 또 갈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그러면 송정지구가 이런데 지금 앞 구성이 보면 바로 이렇습니다. 이제 울산 송정지구는 여기가 이제 아파트 대단위 단지고요. 대단지 단지고 여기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단독주택지가 바로 이렇게 있습니다. 단독주택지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고원중학교는 현재 계약을 했고 고원초등학교도 이제 계약을 상태고, 현재 여기가 고등학교 부지로서 지금 건설 앞으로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초등학교 부지도 하나 더 생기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7100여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단독주택 합하면 10,000세대입니다. 그 다음 보면 이제 공기 좋고 쾌적한 생활 환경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어떤 양이냐면 지도를 다시 볼까요? 쾌적 환경이란 바로 여기가 바로 울산 송정 호수고요. 호수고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그 전봇대가 없습니다. 가로등만 있고 쾌적한 그런 환경이고, 이 호수가 또 내 마당처럼 또 쓸 수도 있고, 최근에 제가 다녀와 봤는데 밤 야경도 이쁩니다. 밤 야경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밤 야경을 보면 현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불빛 아름답죠. 여기가 바로 송정호수 아파트, 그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다음 사진 볼까요?
여기 다 산책로입니다. 이렇게 다 산책로입니다. 여기 다 산책, 밤 야경도 이쁩니다. 여기가 바로 약수터인데요. 경상남도에서 최고로 물이 맑은 맛이 좋고 또 뭐 한 달 내내 놔둬놨다 하더라도 이끼가 안 낀다는 바로 그런 약수터도 있습니다. 이쁘죠? 그쵸? 여기가 바로 약수터이고 그런 자리입니다. 그 다음 내용을 보면 대단지 이제 아파트 단지와 교류라는 뜻은 바로 대단지 아파트 단지도 있기 때문에 대형 상업시설이 현재 공사 중에 있고 곧 완공, 몇 개는 또 완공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서로가 교류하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상업시설은 여기가 이제 중심 상업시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거의 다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이미 준공이 됐고, 참고로 저희 해운중개부동산 중개연구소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라피타 커피숍 있고, 여기가 중심 상업시설이 되기 때문에 송정에서도 가장 중심 지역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오시면 그 해원 컨설팅 해원 부동산 중개연구소가 여기에 보면 나와 있죠. 그렇죠? 나와 있으니까 얼마든지 오시면 저희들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말씀드리고 싶은 성은 얼마 안 남은 단독 택지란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지금 거의 어느 정도 많이 기존에 분양받은 사람들이 자금 여력 때문에 더 팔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거의 막바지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막바지 안 남았기 때문에 혹시 또 필요한 자금이 있으면 저희들이 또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구입 자금이 70 내지 80%까지 대출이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부분은 자금이 필요한 부분도 저희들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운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오시면 얼마든지 저희들이 상담을 해드리고자 하니 편안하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짜로 얼마 안 남은 단독 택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책임있게 저희들이 책임을 주고 책임있게 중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조건으로 책임 중개를 해드리고자 하오니 단독 택지, 즉 우리가 생각하자면 일종의 전원주택지잖아요. 그렇죠? 이제 얼마 안 남은 곳에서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보다 생활을 하기 힘든다면 자, 단독 택지를 짓고 나만의 그 전원생활 도심에서, 쉽게 말해서 여기서 모토가 이렇습니다. 그 도심에서 전원주택을 즐기고 싶다. 바로 그런 모토입니다. 도심에서 전원주택을 그 생활을 하고 싶다. <laughs> 그런 분들은 바로 저희 송정지구로 오셔가지고 단독 택지를 한번 보시고, 이제 현재 많이 짓고 있는 여기 보면, 여기 지금 보면 많이 이쪽에 많이 들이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쁘게 많이 좋은 집들 많이 짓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쪽도 좀 여기 한 건 더 집을 지어냈고 한번 보시고, 나도 이처럼 도심의 한가운데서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 한 분 있으면 오시면 저희들이 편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부동산 중개연구소 여기 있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물건이 한 6개 정도 남아 있는데, 언제든지 오셔서 저희들한테 무료로 상담받고 또 필요한 건 또 몇 개 또 뭐 한두 개 마음 드는 분이 있으면 또 책임 있게 또 중개를 해서 분양받을 수 있게끔 저희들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